에이, 그래봤자 씨발어. 이길 수 있어. 다음 미아요. 저기다. 맞다 맞다. 큐 찍었네. 여기까지. 응, 안 써. 큐 안 쓸 거야. 지금 쓸 거야. 어, 씨발. 무빙? 하나인데? 이게 나야! Physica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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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드 버러지 컷! 그래, 어? 내가 골드까지는 커버 가능해, 얘들아. 진짜로. 내가 어 골드까 골드 탑까지는 커버 커버 하셨다고, 진짜로. 까줘 까줘. 어? 아니지, 안, 이거 안 들어오지 혹시? 안 들어오지? 혹시 했어? 피오라야? 뭐야, 비 왔다. Q 기보디. 아, 이거지. 어? W로 씹어주면서 그냥. 그래, 얘들아. 어? 탑 이렇게 쉬운데 왜 이렇게 못하는, 못하는 거야, 얘들아? 어? 개지랄하네. 아, 됐고. 나이스. 막아주는 중, 막아주는 중, 막아주는 중, 막아주는 중. 이게 센스플레이, 얘들아. 어? 니네 라, 막 라인 탄다고 라인 탄다고 해서 씨에스 먹지 말고 막아줘야지, 이런 거. 막 정글님이 지금 킬 먹고 있는데 어딜 탑, 탑 새끼가 씨발 씨에스 먹는다고 지. 에이, 어? 보고 배워라, 얘들아. 막 이러면서 막 정글한테, 아, 잠깐만. 아, 음성 안 써. 버러지 컷! 아! 오케이, 핸디캡. 해추 해추. 방금도 내가 이거 하나 먹겠다고 해가지고 죽은 거잖아, 죽은 거 아니야. 음, 맞잖아. 정글 지금 저거 업체 먹고 있는데 탑에 지금 좀 어떡해. 그냥 라인 받다가 뭐 씨에스 먹고 뭐 정글 온다. 그럼 호응하고 그럼 빼고. 그냥 이 쉬운 걸 못, 못, 못 해가지고 지금 어떡해, 얘들아. 어. 막아주고 그냥 막아주고.
어, 씨발. 아, 응, 아, 어, 먹었다. 개지랄하네. 방금은 좀, 방금은 좀 못했으면은 그게 벌어진 거라. 응, 씹었어. 기계 개머디. 그러면서 어떡하냐, 피오라야. 어? 난 니 궁, 난 니 궁 안 맞을 거야, 피오라야. 나, 나 응수했어, 방금. 어딜 고일장 새끼가 나한테, 나한테 그냥, 어? 궁을 쓰고 있어. 뒤질라고. 아, 그래요? 어? 몰랐는데? 아, 맞아? 난 저마의 그, 마켄지 몰랐, 마, 마켄지 몰랐어. 마켄지도. 아, 내가, 내가, 내가 그랬, 내가, 내가 그랬어? 그 버르장머리. 음, 좋았어. 예. Yeah. 그치. 내가 두려울 거야. 비용신. 이거 됐어. 마위. 어? 막았다. 미쳤다! 삼 대 일 얼어 핑퐁 하면서 버텨주면서 살아주면서 그냥 이엘리아 그 속박 피하면서 바로 또 이제 어, 어? 쌍년? 너 죽일라고? 해보던가. 아니 해보던가 해봐. 아니 해봐. 아니 해보라고. 뭐야, 이거, 이거 끝이야? 아니 해보라니까? 아니 무슨 고작 세 명 가지고 날 죽이려는 거지? 이럴 수가 없네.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나 그냥 아니 끝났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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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애니비아 씨발로. 근데 저 애니비아 그 더블 얻었으면은 내가 한 명은 더 죽였는데 애니비아가 그거 더블 써가지고 저 새끼. 아유, 쓸모없는 년. 그걸 이제 왜 처먹냐 이러자 새끼야. 당구, 당, 당구, 당구? 나 말 없는데?
이거 안 쓴다고? 이거는 그냥 버려. 씨발년아. 백정 그냥 죽여. 바우잉. 나 이거 말 없어가지고 어 그런 건 그냥 지도 하지마. 뒤도 안 보고 그냥 그냥 버려, 그냥, 뭐야, 그냥 버리면 돼. 음. 괜히 막 정, 정져가지고 하면 안 되고. 아니, 슬픈데? 아니, 아니 방금 Q, 방금 Q 왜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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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 이거? 버그인가? 내가 지금 너무 유리한 줄 알고 했, 아까 떠는데 지금 아닌 것 같은데? 까비. 탑 미는 중. 이게 안 죽어? 지랄? 그러니까 일단 풀 뺐고. 도망가! 뭐 뒤로 온다. 싸워. 내보내줘! 막아주면서. 탑차이 탑차이 야야야? 응, 꺼져. 씨발년아. 에에에. 와. 그래, 확실히 실버 애들은 이길 수 있어. 내가 실버 골드까지는 음 실버 골드까지는 하, 가, 가능하지. 주량 일 등.
어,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야, 이거 재밌는데 이거 한번 보고 가라. 이거 이거 보고 나서 재밌으면은 이것도 한번 해줘. 그리고 조, 구독과 좋아요. 가자! 짜스!